네, 이제 저희가 만든 떡갈비가 오븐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동안 다음 요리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식단의 항상 완성은 디저트 아니겠어요?
네, 여자는 항상 그렇잖아요. 디저트 배는 따로 있다.
예. 그럼요. 그래서 디저트를 만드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건강스러운 디저트를 만들고 싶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작고 예쁜 단호박을 준비하셔서 이 안에 통으로 푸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오, 정말 색다른데요.
단호박을 썰어 보셨어요?
이제 할로윈 때 단호박이 아니라 이제 호박을 직접 파봤는데 정말 손이 나갈 뻔했어요, 근데.
그쵸. 맞아요. 너무너무 힘들죠. 그래서 실제로 여자분들 많이 힘드셔서 집에서는 뭐 남편분이나 또 남자친구 또 이렇게 많이 부탁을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좀 팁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전자레인지에 먼저 조금 돌릴 텐데요.
음,
그러면 조금 익어서 이렇게 좀 파내기가 쉬워지는데, 자, 그대로 이렇게 돌리실 경우에는 밑에가 먼-, 많이 익어요.
음,
그러니까 꼭지 부분이 밑으로 가게 놓으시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려주세요.
음,
자, 그런 다음에는 꺼내셔서 작은 칼로 위에 뚜껑 원하는 사이즈로 너무 크지 않게 도려내 주시면 돼요.
음, 음,
자, 그러면 제가 미리 약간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꺼내시면 이 자체로 예쁜 뚜껑이 될 거고요.
음,
자, 안에는, 자, 단호박 안에는 섬유질도 있고 씨도 있죠.
음, 네.
이렇게 작은 숟가락 같은 걸로 다 파내시면 돼요. 자, 이렇게가 준비만 되면 나머지는 또 너무나 간단해요. 그러면 단호박 안에 들어가는 푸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용기에는 지금 계란 두 개가 들어갔거든요. 계란과 나머지 재료를 섞어 주셔야 되는데, 물론 손으로 저으셔도 되지만 집에 블렌더가 있으면 조금 더 쉽게 또 골고루 섞이게 하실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계란 두 개가 들어갔다면 아까 설탕은 세 큰술에서 네 큰술 정도, 저는 세 큰술을 넣을게요.
음. 그럼 한 단 정도가 어떻게 되나요?
단 정도는 많이 달지 않아요. 또 요즘은 또 많이 단 것들 너무 싫어하시니까 기호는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많이 좀 조절하셔도 되고요.
음, 음, 취향에 맞게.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생크림이나 우유를 백 씨씨 정도 넣어주세요.
네.
만약에 단호박이 조금 더 큰 거를 쓰실 경우에는 양을 조금 늘리시면 돼요. 계란이 세 개가 되고 크림이 백오십 씨씨가 되는 정도.
음, 설탕량도 당연히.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럼주가 있으면 럼 같은 걸 넣으셔도 되고 바닐라 같은 것을 넣어서 좀 계란에 비린내를 조금 잡아줄 거예요.
음,
한 티스푼 정도. 자, 블렌더로 섞일 정도로만 섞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 블렌더가 없어서 베이킹 할 때도 집에서 항상 이렇게 네, 근데 팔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손 거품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laughs> 운동은 되죠.
운동은 되지만 네.
예. 자, 이렇게 준비되셨어요. 자, 그러면 너무 쉽게 만들어졌어요. 이 만들어진 단호박 안에 이거를 붓기만 하면 돼요.
넣기만 하면 돼요? 음.
여기가 찰랑찰랑 할 때까지.
병아리색과 이제 단호박의 노란색의 조화가 또 잘 어울리네요.
예, 맛도 너무 잘 어울려요. 자, 그 이 상태에서 저희가 또 오븐에 굽는데요. 자, 오븐에 구우실 때는 저희가 중탕으로 구울 거예요.
네.
그 말은 그냥 굽는 것보다는 스팀이 올라와서 더 촉촉하게 구워지겠죠.
음.
그래서 밑에가 지금 용기이기 때문에 너무 물이 들어와서 여기가 뭐 홀이 생긴다든지 그러면 안 되니까, 자, 은박지에 밑부분을 좀 감싸주세요. 이렇게.
음.
자, 감싸주시고요. 자, 또 베이킹 트레이 이렇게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용기를 담으시고 저희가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을 거예요.
음.
자, 뜨거운 물을 부으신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삼백이십 도의 오븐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구워주시면 돼요.
음.
만약에 오븐이 없으신 가정에서는 이 상태에서 찜통이 오른 용기에 찌셔도 되겠죠.
음. 그냥 만두 찌는 그런 찜통에.
그럼요.
어.
네. 뭐 뜨거울 때 드셔도 맛있지만 저는 이 푸딩이 차가울 때 먹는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손님이 오신다거나 아니면 오늘 저녁에 만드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오전에 만드셔서 냉장고에 차게 하셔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죠.
음. 음. 아이스크림을 먹는 듯 하겠네요.
그렇죠.
너무 배고파요.
네, 그러면 한번 이것도 저희가 오븐으로 옮겨 보도록 하죠.
네. 단호박 디저트는 오븐에 들어왔고, 이제 떡갈비가 나왔습니다.
떡갈비가.
어, 정말 냄새가 너무 좋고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네, 냄새 좋죠? 자, 보세요. 네, 기름기가 이렇게 밑으로 빠졌어요.
네.
그래서 또 더 헬디하게 드실 수 있고요.
음.
자, 오늘 그럼 이제 한번 담아 볼 텐데요.
네, 플레이팅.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기다란 접시를 준비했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음식을 담기 전에 항상 이불을 깔아줘요. 자, 조금 더 돋보이고 또 드시다가 상추도 드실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샐러드 그린을 준비했어요. Tender green인데, 자, 조금 이렇게 깔아주시면 그냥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정성이 들어가 보이고 또 고기만 드시다가 밑에 깔린 야채도 같이 드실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음. 일석이조네요.
네. 아까 조금 기름이 빠져 있기 때문에 밑면에 기름이 묻을 수도 있어서 키친 타월에다 이렇게 약간 조금 기름을 닦고요.
음. 음.
자, 저는 또 이렇게 farmers market에 나가시면 식용꽃이라고 하나요?
오,
그런 꽃들이 있어요. 이거는 팬지인데 물에 넣어서 이렇게 싱싱하게 하셨다가 손님이 올 때 손 옆에 이렇게 깔아주세요.
아, 너무 예쁘다, 정말.
자, 그러면 조금 칙칙했던 <laughs> 플레이팅도 이 꽃 하나로 너무너무 예뻐지죠. 그래서 자, 눈으로도 즐기고 입으로도 즐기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진짜 먹음직스러운 단호박 디저트도 오븐에서 나왔습니다. 오, 정말 어, 발음도 안 나와요.
너무 예쁘죠?
지금 침이 막 고이고 있어가지고 음, 정말 이쁜데요.
<laughs> 저는 조금 이미 식혔기 때문에 조금 썰어 볼게요.
네.
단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얼마나
오,
이렇게 자, 너무 예쁘죠?
정말 요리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런 비주얼이 나올 수 있나요?
<laughs> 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자, 제 손이 마술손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네.
자, 이렇게 놓고요. 자, 드실 때는 저희가 아까 푸딩 안에 설탕을 많이 넣지 않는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아, 그냥 먹기가 조금 밍밍하다, 나는 조금 단호박에도 뭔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신다면 집에 흔히 있는 꿀을 쓰셔도 되고 또 집에서 이렇게 캐러멜 소스 같은 걸 만드셔도 돼요.
음. 음.
그래서 윗면에 이렇게 drizzle을 하시면 뿌리시는 거죠.
아,
조금 더, 그리고 그릇 주위에도 조금 이렇게 뿌려주시면 훨씬 더 보기도 좋고 맛이 좋은 디저트가 완성이에요.
너무 예뻐요. 또 이렇게 식탁에 올라오니까 네, 분위기가 정말 다르네요.
분위기가 틀리죠?
진짜.
네, 그래서 식탁에는 항상 꽃도 있고 또 가끔 이렇게 초도 켜서 조금 코지한 분위기를 만드시면 항상 식사 시간이 조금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
음. 네. 분위기가 있어요. 네. 사실 이게 제 첫 끼인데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laughs> 많이 드세요.
<laughs> 음, 부러우시죠?
천천히. 네. <laughs> 아마 녹차의 향이 입안 가득 퍼지실 거예요.
음. 정말 거짓말 아니고 밑반찬이 없어도 그냥 이 밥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정말 봄이 제 입 안에 가득 찬 느낌이랄까?
<laughs> 꽃밭에 들어간 기분 뭐 이런 거죠.
음. 네, 네.
<laughs>
눈도 즐겁고 입도 너무 싱그럽네요.
네.
음.
자, 그럼 손대요.
네. 어.
기름기도 빠지고 그래서 담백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음. 솔직히 기름이 다 빠지면 뭔가 고기가 너무 퍽퍽할 것 같아서 좀 솔직히 좀 걱정했는데 역시나
걱정하셨어요? <laughs> 별로 퍽퍽하지 않죠. 네.
전혀 퍽퍽하지 않고 부드럽고 육즙이 안에 살아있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터져가지고 그리고 저는 떡갈비는 한국에서도 많이 먹어보고 했는데 정말 이렇게 떡이 동글동글하게 들어간 떡갈비는 처음 먹어봐요.
네. <laughs> 네.
진짜 너무 쫄깃쫄깃하고 찰떡궁합이에요, 진짜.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
푸딩 부분 먼저 드셔보시고 부드러운 부분을 느끼시고 그다음에 단호박도 드셔보시고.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열 시가 좀 넘은 상황인데 그때 되면 항상 배고프잖아요. 야식 땡기고.
맞아요. 네. 어떡하죠? <laughs> 이 밤에 냉장고 문 <laughs>
피디님도 지금, <laughs> 피디님도 지금 드시고 싶으셔가지고 <laughs> 침을 꿀꺽 하시고 계신데, 어, 오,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럽죠?
네, 어. 이거 시중에 팔, 진짜 유명 호텔 디저트 레스토랑에서 파는 거 아니죠? 지금 여기 저희가 지금 만든 거 맞죠?
아니죠. <laughs> 저희가 금방 만든 거죠.
<laughs> 놀라워서 말이 안 나오는데.
<laughs> 과정은 너무 쉬웠잖아요.
네, 정말 그냥 아까 거기 핸드블렌더 통에 계란 두 개, 설탕 조금, 생크림,
그죠? 네. 네. 또 생크림, 생크림. 네. 그리고 또 바닐라 약간?
그게 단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요리의 마법사, 요리의 해리포터라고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너무 맛있어요. 완소LA 지금까지 오은주 요리 강사님과 함께 봄 제철에 맞는 맛도 최고, 영양도 만점인 요리 함께 만들어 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정말 간단하지만 고급스러운 이 요리가 부엌에서 탄생했다는 게 믿겨지시지 않으셨죠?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들한테 이렇게 특별한 요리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완소LA 신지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